여러분 안녕하세요. 샴비랑 서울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노래입니다. 자, 오늘 꽃처럼 신나게 준비됐습니까? 즐길 준비됐습니까? 오늘 한번 놀아봅니다. 야하! 너무나 매콤하고 향기롭지는 않지만 다시마
양파 넣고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 먹다 하루 날리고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을 올려 먹어라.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백성을 좋아.
완전 최고다. 야호! 박수! 박수를 치는 만큼 이뻐집니다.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다시마.
지가 받고 아기가 받고 그릇까지 핥아먹자 나마스테.
남녀노소 개나 소나 말해버리니
뜨거워진 그럴 때는 손목힘을 이용하거라.
Yes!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오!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여러분 좋아.
짬짜로만 단무지에도
삼 년 묵은 묵은지에도.
오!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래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여러분을 완전 사랑해.
와우!
이야!
엄청납니다.
와와와. 자, 정식으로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고맙습니다.
제십사 회 곡성 세계 장미축제. 저희가 꽃처럼 어떻게 하고 올 수는 없어서 장미 트레이드 색깔 정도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야, 네.
노란 장미, 빨간 장미, 약간 핑크 장미 이렇게 해서 예, 약간 이제 정말 우리 꽃처럼 아름다우신 여러분들하고 조금 발맞춰 보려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나름 괜찮아 보이나요?
네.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일단은 뭐 우리 장미 너무나 아름다운 꽃이죠. 아, 근데 장미보다 정말 더욱더 꽃처럼 아름다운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고요. 어, 여기 저희 이제 쭉 들어오면서 봤는데 어, 약간 무슨 판타지 마을에 들어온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 멋지고 아름답고 뭔가 이 사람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뭔가 막 못되게 살다가도 왠지 여기 들어오면 착해질 것 같은 어, 그런 아주 선한 축제, 정말 곡성 세계장미축제 이곳에 저희가 초대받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 아낌없이 남김없이 신나게 놀려고 하는데 같이 놀 수 있어요? 혹시라도 아유 그래도 내가 양반 출신인데 내가 니들하고 같이 놀면 그래도 좀 그거는 좀 폼이 떨어지잖아 혹시나 생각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이 계실까 싶어 제가 어떻게 사부작사부작 놀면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끌고 갈 테니까 우리 어르신들 너무 아유 나랑은 안 맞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순서가 저희 다음에 군중 크루가 와야 되는데 아 군중 크루가 저렇게 해놓고 가서 이제 저희가 그 다음에 올라오면은 힘이 쭉 빠집니다.
오호, 오호. 아, 맞아요. 아, 오호. 아, 부담이 됩니다, 지금.
아 근데 어쨌든 우리 또 곡성 세계 장미축제를 사랑하시는 우리 많은 분들은 어떤 그 공연마다의 어떤 그 장점들을 잘 파악을 해주셔서 또 응원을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 믿고 한번 가봐도 될까요?
그렇죠? 네.
용기를 내도 돼요? 좋습니다. 자, 노라조한테는 그렇게 뛰어난 가창력과 화려한 무대를 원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십니다. 예. 얼마나 신나게 떠들어 제끼냐, 얼마나 그렇게 뭐 웃기냐라는 이런 포인트로 갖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부담 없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처음에 올라오자마자 어, 정말 여러분들이 아끼고 아끼는 이 년 약정 핸드폰으로 저희 사진이나 동영상 막 찍어주신 분들이 계신데 보통 연예인들은 초상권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서 그런 걸 잘 못하게 하고 있어요.
네네. 어머. 어, 어떻게, 어떻게.
예, 근데 저희는 그딴 게 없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연예인이 아닌 것이냐? 그렇지도 않아요. 자, 있다고 해서 여기 와서 이렇게 좋으신 분들 앞에서 뭘 아낄 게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마구마구 찍으셔도 상관없는데 약간 어둡게 나올 수 있어서 그런 생각하세요. 아우 그래도 사진이 좀 잘 나오거나 영상이 잘 나오려면 후레쉬를 좀 켜야 되는데 앞에 노래하는 가수들 방해될까 봐 못 켜겠어.
어허.
절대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어머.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기자회견 같은 걸 한 번도 못 해본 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막 연, 오, 그렇죠, 좋아요. 어, 지금 그렇게 반짝반짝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예쁘게 남기기 위해서 찍어주시는 어떤 그런 행위들이 저희한테는 너무나 좋은 행위고, 오히려 저희한테는 그런 불빛들을 보면 아주 기분이 좋아 속은 아주 환장합니다.
오, 벌써 벌써. 우와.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고 저희도 좋을 수 있는 그런 무대 편안하게 마음껏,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껏 하셔도 상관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나 정작 노래가 시작되면 저희가 절대 한자리에서 가만히 서서 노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진을 막 아무리 잘 찍어도 팔이 네 개로 보이고 머리통이 두 개로 보여가지고 그 사진을 어디다 쓸 것인가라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허. 어허. 아이고야. 아.
그래서 간단히 어, 미리 말씀드렸죠. 노라조한테는 어떤 가창력과 어떤 좋은 노래를 원하신다기보다는 신나게 놀고 싶어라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대놓고 포토타임 간단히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아요?
아, 포토타임 괜찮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와, 아, 이쪽부터, 끝쪽부터.
자, 그저부터 자, 여러분, 자, 줌으로 당기시고 후레쉬 켜시고 마음껏 찍으십시오.
네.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숨도 안 쉬어요. 혹시나 카메라에 오, 사, 삼, 이 이렇게 해놓으신 분도 절대 죄책감 갖지 마세요. 기다립니다.
<laughs> 어, 나 지금 숨 안 쉬고 있어.
아, 좋습니다. 자, 자, 어, 저쪽 그쪽도 있네요. 저쪽, 그쪽.
어, 네, 그쪽, 저쪽에도.
요렇게 찍으셔가지고 핸드폰에 저장하시면 여러분들의 액땜용 사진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안 좋은 기운들, 뭔가 불편한 기운들 저희가 다 가져가니까 그렇죠. 편안하게 찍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한번 가겠습니다. 가운데 갔다가 저쪽 옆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운데.
네네.
어, 여기 곡성 세계장미축제는 앞에 레드카펫도 깔려 있어가지고 어, 기분이 굉장히 새롭습니다. 야, 이런 무대 처음 서요. 자, 옆으로 좀 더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자, 지금 계속 사진만 찍고 정말 음악이 흘러나오지 않고 이 조용함에도 불구하고 불만 가지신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십니다. <laughs> 너 가수가 노래를 해야지 왜 저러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무도 안 계세요. 이 얼마나 기적 같은 무대입니까? 자, 많이 많이 찍어가시고, 오늘 오신 우리 또 우리 아이들이 많잖아요. 예, 요 사진들 우리 어린이집 가서 자랑할 수 있게, 예, 잘 이렇게 해서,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어, 네.
사진을 마음껏 쓰고 싶은데 혹시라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그래도 연예인 사진인데 이거 마음대로 쓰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래서 제가 마법의 코드 알려드립니다.
아.
요즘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에스엔에스 이제 샵 해갖고 이제 세계 곡성 장미축제 샵, 뭐 노라조 샵, 너무 재밌었음 샵, 내년에도 또 갈 거임 샵 최고, 뭐 이런 것만 밑에다가 삽삭 다시면 그렇습니다. 어디다 쓰셔도 상관없고, 저희 사진 크게 확대해서 아이들 다트판으로 쓰셔도 상관없고, 어머니 반짝반짝 접어가지고 냄비 받침으로 쓰셔도 상관없다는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껏 쓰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편안해지셨나요?
네네.
자, 근데 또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제 주변에다가 이제 오, 나 곡성 세계장미축제 가서 노래 사진 찍었는데, 그럼 또 그, 그런 분들 말씀, 말씀하세요.
네. 아하.
아이고, 어서 인터넷에서 폰 사진 갖고 또 뻥치고 있다. 아이고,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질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 노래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순간 포착하신 듯한 어떤 그런 액션 한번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럴 수 있네요. 아.
갑니다.
요렇게 찍어놓고 보시면 아니 도대체 무슨 폰을 쓰길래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야? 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거리들이 좀 만들어질 수 있겠죠.
네.
자, 아무리 얘기가 노래가 안 나오고 얘기가 길어져도 욕을 안 먹는 가수라고 하지만 노래를 이렇게까지 안 부르면 여러분들이 또 약간 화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노래 들어가기 전에 우리 원흠 씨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두 번째 노래.
네.
좀 저희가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설명을 조금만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저희가 첫 번째 노래 불러드린 거 카레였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가사가 온통 카레 먹자, 카레 짱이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음.
두 번째 노래 살짝 비슷한데요.
네네.
여기 삼겹살이나 이런 거 느끼한 거 드셨을 때 요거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투명한데 한 잔 딱 마시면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음료가 있는데 뭘까요? 뭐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 노래 중에 사이다라는 노래가 있는데, 아, 이것도 카레랑 비슷하게 제목이 사이다다 보니까 온통 가사가 사이다밖에 안 나와요.
네네. 음. 네.
아, 요 사이다 세 글자만 알면 같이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주실래요? 와우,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네, 어, 전 세계 어느 노래, 어떤, 어떤 동요보다도 쉽다고 평가받는 노래입니다.
아, 그럼요.
사이다 세 글자만 알면 부를 수 있는 노래. 그러나 이 세 글자만 있다고 해서 갑자기 마이크를 저희가 여러분에게 뒤밀면 여러분들이 이제 당황하실 수가 있어요.
아이고야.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부르면 되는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저희가 먼저 사이다를 외치고 나면 그 뒤에 바로 사이다라고 외치시면 이 노래는 끝나는 겁니다. 완창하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삼 분이라는 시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앞에 쭈글쭈글 다른 가사가 나옵니다.
<laughs> 네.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뭐 단톡이나 뭐 여러 가지 전화하시면서 집에다가 어 엄마 지금 여기 축제인데 끝나고 좀 곧 들어갈 거야 뭐 이렇게 사적인 대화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다가 사이다 할 때만 냅다 사이다 하시면 된다는 거.
어,
심지어 그것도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것도 성의 있게 안 하셔도 상관없다.
아, 진짜. 어.
보내시면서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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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하셔도 저희는 너무나 좋아 죽는다 라는 그런 포인트. 좀 더 편안해지, 편해지신 것 같죠? 사이다 혹시 사이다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다, 아, 아,
아, 혹시라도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다.
아, 나는 사이다보다는 콜라가 좋던데 콜라라고 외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유, 그래도 시원한 거는 막걸리지. 막걸리라고 외치셔도 상관없고, 또 어우, 저는 다이어트 해가지고요 당분이 빠진 탄산수가 좋아요.
아, 막걸리! 아, 좋습니다. 아, 탄산수?
탄산수라고 외치셔도 상관없고, 요즘은 이제 약간 좀 관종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본인의 어떤 브이로그도 찍고 여러 가지 셀카도 찍고 이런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본인의 이름을 크게 외치셔도 상관없고, 노라조 노래는 잘 부른다고 잘 불러지는 게 아닙니다.
아하.
아니죠. 여러분들이 즐겁게 신나게 막 부르는 게 노-, 저희 노래이기 때문에 함께 신나게 한번 불러볼 텐데 한번 갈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곡성 세계 장미축제에 모이신 이 많은 분들의 인생에 돈복, 사랑복, 가족복이 뻥 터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사이다! 박수!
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카라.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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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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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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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자, 갑니다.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짱이다. 라라라라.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박수! 아우 신나. 매일 보는 티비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드라마 뒤에 아저씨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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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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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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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한 번 더 갑시다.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이다. 라라라라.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자, 다시 손머리로 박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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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갑니다. Say hey hey hey. 호호호. 하하하. 장미를 사랑하는 사람 소리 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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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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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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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장미 같은 여러분들이죠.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랑해. 예예예예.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와우!
이야!
야, 엄청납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진짜 제가 형이랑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몇 년 동안 사이다라는 이 곡을 불렀는데 오늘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요.
아, 장미라는 곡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 대단합니다.
아,
근데 약간의 그런 부작용은 있네요. 말이 너무 많다가 노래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또 바로 못 따라오시네요. 네. 어, 왜, 왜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저희의 막무가내식 약간 우당탕탕 진행에도 정말 잘 따라주시는 우리 곡성 세계 장미축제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어떤 문화 수준은 굉장히 높다.
아 정말. 네네.
아, 공연을 바라보는 자세와 공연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쥐락펴락 가지고 노는 어떤 그런 자세들이 굉장히 멋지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에 돌아가면 동료 선후배 가수에게 곡성 세계 장미축제에 가서 노래 한번 하고 오면 너희들의 인생이 달라질 거야 라고 저희는 자랑을 꼭 할 거고, 이런 자랑과 함께 저희는 내년에도 또 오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불러주실래요?
어머나.
어떻게 와도 돼요?
어.
대충 위치도 알고 어느쯤에 하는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불러주시지 않으셔도 대충은 오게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초대받고 오는 거는 또 다른 부분이니까.
네네네.
그래서 어, 굳이 왔는데 어, 그때 그러지는 마십시오. 내년에 정말 잘 나가는 가수가 있다면 그 가수들하고 여러분들 즐기셔야죠.
어, 그래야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와서 저쪽 정문 쪽에서 여러분들 안내하고, 아, 중간에 철길 넘어오는 데 있는데 그런 데서 안내해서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약간 연예인 안전 도우미가 되는 그런 것도 왠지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뭔가 좀 가족과 같은 느낌을 가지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네.
자, 그럼 또 어느덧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어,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 벌써.
네. <laughs> 어, 네, 우리 원흠 씨 굉장히 아쉬워하고 이제 몇 분 정도 아쉬워하시는데 어, 굉장히 어, 이제 끝나는 거구나, 와 대박이라는 또 어르신들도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러나 저희는 마냥 가고 싶다고 해서 마냥 갈 수는 없습니다.
네네. 네네.
왜냐하면 작곡가 한 명이 노래를 쓰다 보니까 제목이 다르고 가사가 다른데 노래가 계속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똑같은 노래를 들려드리는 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폭력이다. 아, 그래서 장점은 그런 게 있겠죠. 첫 곡 때 화장실 가셨다가 네 번째 곡 때 오셔도 계속 똑같은 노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는 장점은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예, 그건 좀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일단 일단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곡이 짠 끝나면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두란 쪽으로 쫙 나가면 여러분들께서 그 있잖아요, 이음 킥으로 되는 걸로 이렇게 흐흐흐 예, 그걸 이렇게 지금 하지 마시고 예, 그걸 좀 해주시면 이렇게 못 이기는 척 들어와갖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아, 이럴 줄 몰랐는데 뭐 역시 수준이 높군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런 얘기를 안 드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갔다 지고 간 적이 너무나 많았어요.
와. 어, 유유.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저희와 함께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조금만 더 주시면 이 정말 따뜻한 여러분들과 조금만 더 느끼고 싶은데 어떻게 허락해 주실래요?
네네.
여러분 믿고 가도 돼요?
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모이신 정말 사랑스러운 장미를 닮은 장미와 같은 여러분들, 장미 같은 여러분들이라 쓰고 바로 이렇게 읽습니다. 갑니다. 슈퍼맨! 장미같이 똑같은 스무 사실 여러분들 다 같이 나라 보자. 아들아, 장미처럼 아름답구나.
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다 같이 아들아, 하나 둘 셋 넷. 곡성에 놀러가야지. 사
아뿔싸!
불사.
준비 고전하더라.
헤이!
아, 파란 타이츠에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자, 갑니다.
오늘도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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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슈퍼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유사품의 주위에 요각형의 X자야 위 아래로 슈퍼맨 프로. 자, 주의.
곡성아!
장미야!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나서도 또 한 바퀴.
한 번 더.
오늘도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슈퍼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유사품의 주위에 요각형의 X자야 위 아래로 슈퍼맨 프로.
가자!
수비.
저 마지막 벌써
오늘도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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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하트 모양. 아 짱구 이건 곡성세계
친구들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땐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감사합니다. 어, 자, 여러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하.
어,
하하, 네.
어, 준비한 게 딱 여기까지인데 굉장히 좀 당황스럽습니다.
어떡하지?
야.
네.
<laughs> 하나 더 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시나리오에 이렇게 잘 맞춰주시니, 에? 곡성세계 장미축제에 온 가수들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정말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펼쳐지는 그 열흘간의 시간이라니 시간이 정말 행복으로 점철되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시간 동안 또 올 한 해 또 멋지게 살아갈 에너지 얻으시고 또 그거 좀 다 쓴다 싶으면 또 내년에 만나서 또 충전하는 그런 멋진 어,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좀 당황스럽게 어, 저희는 예상치 못했던 어, 앵콜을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요거 앵콜 한번 하고 어, 가볼까 합니다. 아, 근데 미리 말씀드렸죠. 어, 저희 노래는 사랑의 슬픔, 인생의 아픔 이런 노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작곡가가 한 명이 쓰다 보니까 노래가 계속 비슷하다.
네. 그쵸?
어, 그래서 요거 한 곡만 딱 더 깔끔하게 하고 나면 더 이상 여러분들도 듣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실 거고, 바로 이제 여러분들 아 이제 일어나서 이제 뭐 먹으러 갈까, 이제 좀 더 뭐 구경하러 갈까, 이렇게 되는 분위기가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한 곡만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젊은 친구들 아니면 이제 굉장히 지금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때 우리 선배 되신 우리 부모님, 우리 또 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삼촌, 뭐 형, 누나, 오빠, 언니에게 물어보면 경험치가 많으시니 아, 그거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렇게 하면 돼, 뭐 그렇게라도 생각이 들 텐데 괜찮아, 다 이겨낼 수 있어라는 어떤 그런 말 한마디에 힘을 내서 또 열심히 살아가게 되고, 또 그런 마음들을 또 고생, 고민하는 후배들에게 또 전달해주는 그런 멋진 선순환이 되는 이 세상, 그리고 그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이곳 곡성, 곡성 세계 장미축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과 마음을 모아서 왠지 이 노래 가사가 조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마지막 곡 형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요. 또 혹시나 이 노래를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아, 나에게 큰 멘토가 되었던 또 선배님의 모습을 그리면서 눈을 지그시 감고 가사를 음미해 보시면 굉장히 따뜻한 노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혹시나 어르신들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곡 형 들려드릴게요 하니까 갑자기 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네네.
아니에요.
네, 조금 느린 노래예요. 네네.
저희도 멋있게 끝내고 싶어요. 여기는 장미축제잖아요. 저희가 장미축제처럼 끝내야지 갑자기 길거리 잡초축제처럼 끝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마무리 여러분들과 함께 따뜻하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립니다. 형 음악 주세요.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짜샤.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 그 마음 형도 다 알아 짜샤.
사랑을 믿었고 사랑을 잃어버린 자 어찌 너뿐이냐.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다같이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 모이신 많은 분들의 찬란한 미래와 밝은 내일을 위해서 늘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여 뒤통수 쳐도 소주 한 잔에 다섯 털어
부딪히고 실컷 깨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 다야. 넌 멋진 놈이야. 여러분들은 무조건 잘 되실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었던 나쁜 기억이 있다면 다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